어, 그러면 어, 너는 너는 왜 지금 이렇게 애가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데 왜 넌 그런 걸 걱정하냐고 그러면서 나보고 어, 진짜 잘 크고 있고 예쁘게 크고 있다고. 어, 그러면서 키가 크대. 지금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계속 크는 애들도 있지만 어떤 애들은 길이가 길어지는 애들도 있대. 그러니까 먹으면서 이제 살로 안 가고 이게 이제 키로 계속 가는 애들이 있나 봐. 근데 지아가 그런 타입인 것 같다. 그러면서 이 사람이 그러더라고. 키가 되게 크대, 애가. 다른 애들에 비해서 어, 키가 크다.
내년에도 많이 잘 들어주시에 부탁합니다.
응. 아, 그래 한번.
대한민국 국민말주도 홍보를 널리 만들고 활동을 글로벌화 시켜주세요.
<laughs> 응. 그러니까.
공격할 이경화 씨 자동차 음, 직장인인데요.
어, 잘 먹으려고 노력 좀 노력한다. 지금 또 아, 오늘 또 괜찮네.
건물이 낡아서 화장실이 엄청 추워요. 근데 좀 아까 중간장님이 화장실 가셨는데 아! 여기다!
그러니까.
여기다! 도대체 말거리 소리 변기가 얼었다는 생각이 들더니 변기가 깨진 거예요.
나는 한 시간이 뭐 오빠 이제 들어왔거든.
짠돌이 사장님께서 날파리는 언제든 쓰게 하신대 언제쯤 날파리일까요?
오늘 아침에 나와 이제 들어. 이렇게.
저 급해요.
응,
자, 최영우 씨, 중학교 일 학년과 초등학교 일 학년 딸내미 좋아해요.
응, 응, 알았어.
첫째 과외 선생님이 와서 간식을 준비 중이에요.
응, 아,
놀고 있는 둘째에게.
선생님한테 가서 커피 드실지 좀 여쭤보고 온다.
응.
근데 한참이 지나도 둘째가 안 오는 거예요. 한 이십 분 정도 지났을까? 둘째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더니.